예, 여러 가지로 부족하고 미흡한 것이 많이 있는데요. 그런 훌륭한 상을 받게 돼서 영광스럽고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. 그 상이 어떻게 보면 제가 잘했다기보다는 앞으로의 강의의 격려를 위한 그러한 수상으로 생각하고 싶습니다. 예, 그 강의에서 중점을 두고자 하는 것은 한 가지가 아니라 여러 가지가 있을 듯 싶습니다. 그리고 그 중점은 어떤 과목에 따라서 다르고 또한 대상에 따라서 달라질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학부 저학년과 고학년 또 대학원이 다를 것 같고요. 대학원 같은 경우는 학생들이 그 전공에 대한 관심도 많고 그리고 과목 수가 별로 많지 않기 때문에 강의를 할 때는 학생들이 그때는 바로 이해를 못하더라도 나중이라도 알 수 있는 그렇게 포괄적으로 강의하는 게 맞을 것 같고요. 제가 지금 주로 다루는 대상 학생들은 학부 저학년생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저학년생들을 교육할 때 중점으로 두고자 하는 것을 한 가지로 꼽자면 저는 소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제 2학년 같은 경우에는 전공에 대한 어떠한 애착도 별로 없고, 그리고 학과에 대해서 그렇게 많은 애정을 갖고 있지 않은 학생들이 꽤 됩니다. 그래서 그런 학생들을 대상으로 할 때는 저 혼자 이렇게 앞서가다 보면은 전혀 이렇게 서로 소통이 되지 않고, 그리고 이렇게 그 수업 분위기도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먼저 그 학생들이 예를 들어서 얼마만큼 이해를 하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퀴즈라든지 아니면은 이렇게 질문이라든지, 그리고 수업 후에 어떤 애기라든지 이런 것을 통해서 일단 서로 소통을 갖게 되면은, 그러면 나중에 학생들이 그 과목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, 그러면 자연스럽게 어떤 좋은 분위기를 갖고 강의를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철근 콘크리트 구조 과목은 이 건축공학이나 토목공학에서 꽤 중요한 과목 중에 하나입니다. 그 이유가 지금 그 대부분의 건축물이나 토목구조물이 철근 콘크리트로 지어지기 때문에 따라서 꽤 중요한 과목 중에 하나이고요. 그 다음 강의는 재료적인 측면, 그러니까 철근이라든지 콘크리트에 대한 내용, 그리고 구조 해석적인 측면, 그리고 설계적인 측면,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어집니다.
특히 구조 해석 같은 경우에는 어떤 것을 논리적으로 설명을 하고 그리고 그것을 증명을 하면 학생들이 그 부분만 이해를 하면 쉽게 따라올 수 있는 부분인데요. 설계 같은 경우에는 경험적인 내용이 많이 포함이 됩니다. 따라서 학생들이 받아들이는 입장에서는 그것이 논리적이지 못하고 그리고 조금 비논리적인 그렇게 받아들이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따라서 수업을 할 때 중점을 두는 것은 특히 설계적인 같은 경우에는 그 어떠한 기준이 만들어졌을 때 그 기준이 어떠한 배경으로 만들어졌고 그 기본적인 원리가 뭐고 그리고 무슨 필연적인 상황으로 그러한 기준이 만들어졌는지 이와 같은 기본적인 배경에 중점을 두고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. 일단 제가 퀴즈를 많이 보는데 퀴즈가 많다는 그러한 코멘트도 많이 있고요. 그 다음에 그 전에 강의 노트가 없이 그냥 그 칠판에 썼을 때는 이렇게 필기가 너무 많다는 내용도 많이 있었고요. 그 다음 시험에 대해서는 어렵다는 내용도 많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그 이유가 주로 수업 시간에는 좀 간단한 예제를 가지고 기본 원리를 설명을 하고 시험 때는 그걸 좀 응용해서 시험 문제를 약간 까다롭게 출제하려고 하는데요. 근데 이제 처음에 그런 경향을 잘 모르는 학생 같은 경우에는 이 수업 시간과 시험이 너무 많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좀 당황스럽게 생각도 하고 또 본인은 노력을 많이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험의 방향이 좀 다르기 때문에 거기에서 실망감도 느껴지고 그런 면에서 그런 불평을 많이 하는 듯 하고요. 그 밖에 또 지루하다든지 이런 것도 많이 있습니다. 단조롭고 지루하다라는 내용의 강의 평가도 많이 받았고요. 그건 어떻게 개선하려고 했지만 잘은 안 됐습니다. 대부분의 아마 교수님들, 그러니까 학생들이 대부분은 이렇게 좋게 평가를 많이 하는 것 같고요. 그래서 대부분은 수고하셨다는 내용이 대부분을 차지하는 것 같고, 또 열심히 가르쳐 주셨다라는 내용도 꽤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제 나름대로 거기에 이렇게 했던 그런 것을 그렇게 말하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항상 수업이 제가 경험했던 것도 마찬가지인데, 수업이 기억에 남는 수업은 어떤 내용 전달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그 수업 내용과 무관하게 경험적인 이야기 이런 것들이 학생들한테 많이 기억에 남고 또 그런 것들이 꽤 영향을 주는 것 같습니다. 그렇게 봤을 때 저는 이제 2학년 수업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수업 내용도 있지만 학생들의 어떤 적응 문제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학생들이 이제 1학년 교양 과목을 마치고 2학년에 들어왔을 때 이 학과에 대해서 많이 적응을 못하는 학생들이 꽤 있는 듯 싶습니다. 그래서 그런 학생들이 어떻게 이 학과에 대해서 적응을 할 수 있는지 이런 문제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요. 그렇게 하다 보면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학생들이 제 과목에 대해서 흥미를 느끼고 그러면 그게 바로 학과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애정을 갖게 되는 한 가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런 관점에서 보면 학기 초에는 많이 이렇게 방황하던 학생들이 한 학기가 마칠 때쯤 되면은 그러면 나름대로 이렇게 어떠한 기대치가 좀 낮아질 수도 있고 아니면 나름대로 그 과목에 대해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관심도 갖게 되고 그렇게 하면서 차츰 학과에 대해서 적응해가는 그런 모습이 기억이 많이 남고요. 그 다음 3학년 수업의 경우는 대부분 학생들이 3학년 때 가장 열심히 공부를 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1년 정도 공부를 하면서 열심히 하면서 자기 나름대로의 학교를 졸업하고 그리고 진로에 대해서 나름대로 결정을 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빠른 학생들은 좀 더 일찍 진로에 대해서 결정을 하지만 그래도 대부분 3학년 말쯤 가면은 1년 동안의 그런 과정, 그러니까 물론 이것이 저 수업만의 과정은 아니겠지만 하지만 이렇게 가다 보면은 수업 시간에 함께 나누었던 얘기 뭐 그런 것들을 함께 발전시켜서 그래서 나중에 나름대로의 진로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결정해가는 모습, 그런 것들이 좀 기억에 남습니다. 그러니까 좋은 수업은 뭐 당연히 다들 아신 것과 같이 이렇게 교수 혼자만의 노력이라든지 아니면 학생들만의 노력은 절대 이렇게 어느 일방적인 것은 아닌 것 같고요. 당연히 두 양측에서의 어떠한 노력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교수의 역할이 있고 또한 학생들이 해야 될 어떠한 기본적인 자세가 있는 것 같고요. 교수의 역할이라고 한다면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떤 약간 모범을 보이는 것, 그러니까 솔선수범하는 그런 모습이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. 그게 뭐 대단한 것은 아닌 것 같고요. 예를 들어서 시간을 엄수한다든지 아니면 수업 계획서에 맞게 처음 약속대로 수업을 진행한다든지 이러한 어떤 작은 그런 모습이랄까요. 이런 것이 꽤 필요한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학생들의 입장에서는 일단 좋은 수업을 이루기 위해서는 본인들이 모르는 것을 좀 적극적으로 얘기하는 모습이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떠한 자기 모르는 것을 그냥 뭐 저도 비슷한 경험은 학생 때 했습니다만 그런 것을 솔직하게 얘기하고 그리고 서로 공감을 이렇게 했을 때 그러면 상호 간에 어떠한 좋은 분위기가 만들어지는 것 같고 그게 결국 좋은 수업으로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.